이 정도면 될까? 어, 총! 아, 이거구나. 됐다. 야, 다 들어와. 끝났다, 이제 이 게임은. 좋아, 샷건. 아. 노리고, 쏴! 노리고! 쏴! 노리고! 집중! 쏴! 집중! 그래, 여기 한번 가보자. 허브, lockpick, 보물사진, 정갈열쇠? 오씨, 좋아. 맞고! 어이씨, 뭐야. 아, 안 보여. 장전. 씨. 뭐 있나? 잠깐만. 야, 야, 이거. 야, 더, 야, 둘이 더 상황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정갈. 됐어, 열었어. 뭐야. 시계추? 시계추를 왜 준 거지? 뭐야, 거실? 거실? 아, 이거. 화약. 좋아.
씨. 허브. 나를 쏴. 흥. 아크레이산? 아, 이 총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뭐지? 마당에 멍청이들이 쫓아다니는 것도 지쳤다. 손님 중 하나가 또 도망가면 아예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개머리에 세공을 숨겨라. 거실 쾌종시계. 아, 쾌종시계. 아, 내가 생각 챙겼지, 이거. 아하, 그렇구나. 탄약. 고. 어, 황용이다. 아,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베이커 부인에게 요즘 기분은 어떤가요? 마지막 검진 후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당신의 엑스선 촬영 검토가 끝났어요. 두개골에 있는 검은 부분은 곰팡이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사상균과 연관이 있는 것 같군요. 말씀하신 환각과 소음은 음 다음 <clears throat> 증상이 곰팡이 기생충 때문이라면 늦기 전에 제거해야 해요. 아, 뭐가 감염됐구나. 그럼 일단 아, 먹어야 되겠지? 이 정도면 될까? 어, 총! 여기 총이 있어. 여기 총이 있어. 여기 아, 개인 창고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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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일단. 있어봐. 아, 이거 일단. 야, 여기에 샷건이 있었어? 야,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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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건. 자, 그리고 이제. 아, 이거구나. 됐다. 야, 다 들어와. 끝났다, 이제 이 게임은. 좋아, 샷건. 아. 자, 뒤로 빠지고요.
Ain't getting away. I like you for what's
맞고! 좋습니다. 권총 뽑아, 권총, 권총!
You? You think you can hurt me?
권총 뽑아, 권총! 집중해. 됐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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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배, 배, 아, 바짝, 아, 바짝! 어. 좋아요. 여기까지 완벽해, 일단.
Groovy. That is not groovy.
좋았어. 헛스윙. 나 들었다! 나 들었다, 이거 이제. 셋, 대고! 어, 씨, 뭐야? 어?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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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죽어! 죽어! 좀 죽어, 제발!
That's it!
하나, 둘, 셋. 대고 빠지고! 맞고! 대고 빠진다! 아이씨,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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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피하고, 피하고요. 아이씨, 뭐야. 오씨. 대고 빠진다. 아싸! 후. 하나, 세 방. 하나, 둘, 셋. 대고 빠진다. 하나.
아! 야, 죽어요, 아버지! 죽어! 아버지 화났다. 아버지 화났다. 아버지 화났다. 아버지 뻥 뚫었다, 이제. 아, 막기! 오, 피했어? 아니야, 아니야. 집중해. 아씨. 아. 오씨, 아, 미안, 씨.
You gonna die!
아, 씨, 못 봤어, 못 봤어. 아. 허. 안녕, 아빠? 아야. 아이쿠야. 역시 다리미 세. 응? 아직 청춘이야.
You ain't getting away!
아이, 진짜. 아우, 왜, 왜, 왜 그래, 또, 아우. 오씨, 말도 안 돼. 사건. 노리고, 쏴! 노리고, 쏴!
Waste the bullets, boy.
노리고, 집중! 쏴! 집중! 아, 아, 아야! 아, 왜, 왜, 아. 아버지, 저 가요. 집중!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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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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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배, 배, 배. 빠지고, 장전.
Groovy. That is not groovy.
좋았어. 하나, 둘, 셋, 들고. 좋아, 이 라운드.
That's the ticket.
뛰어, 뛰어, 왜 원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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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뒤로 돌아. 긴장을 놓치지 마. 나온다. 하나, 둘, 셋. 빼고, 빠지고, 빠지고. 쉬야, 노려. 하나, 둘, 셋, 빼고, 맞고, 빠지고. 자, 자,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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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하나, 둘, 둘, 셋, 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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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공격하지 마, 공격하지 마. 간다. 하나, 둘, 셋, 빼고. 하나, 어, 어, 쉿, 하나, 하나, 둘, 셋, 빼고. 빠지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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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 쉬야. 아버지 강하다.
하나, 둘, 셋, 배고! 됐다, 됐다, 됐다! 머리 좋았어! 야! 아, 뭐야, 왜, 웬 버그야 또. 우와! 아야, 죽어! 아, 자, 자, 아니야, 너무, 너무 짧다, 너무 짧다. 근데, 큰일 났다.
You go get it now.
하나, 둘, 셋, 배고! 하나, 아! 빠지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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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하나, 둘, 셋, 배고! 아, 뭐야, 아, 피했다, 안 돼! 오, 하나. 자, 빠지고. 하나, 둘, 셋, 배고! 맞고! 아버지! 하나, 둘, 셋, 배고! 맞고! 아! 하나, 둘, 셋, 배고! 아버지! 하나, 둘, 셋, 배고! 하나. 자, 빠지고. 하나, 둘, 셋, 배고! 죽어, 좀, 아버지, 좀, 좀 죽으세요, 제발. 아, 불안하다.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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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어우, 씨. 하나, 둘, 셋, 배고! 안 돼, 안 돼, 배지마, 배지마, 배지마. 하나. 아버지, 야, 야, 야. 하나, 둘, 셋, 배고! 빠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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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둘, 셋, 배고! 맞고! 됐어. 오케이. 하나, 둘, 셋, 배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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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가까이 있으면 안 돼. 하나! 막았다. 막았다. 일단 막았다. 아유, 진짜. 오우씨. 오우씨. 아버지 너무 강해요.
하나. 잠깐만, 세 번 안 뺀다고? 자, 세 번 안 빼면 이거잖아. 쏴. 빠지고. 어, 아니야. 안 돼. 이거, 아, 욕심 부렸어. 아. 빠지고. 아, 왜 그러니? 아. 아. 잠깐만요, 아버지. 잠깐만요, 아버지. 들어오세요. 아프지? 어, 어이씨, 깜짝이야. 아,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Waste a bullet, boy.
아, 예, 예. 자, 빠지고. 장전하고. 좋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제 아버지 끝났어. 아버지 끝났어, 이제. 하나, 둘, 뛰고. 좋아, 전기톱. 배고. 하나, 둘, 셋. 배고 빠지고. 게임패드 가만히 있어. 게임패드, 게임패드 진동하지 마. 하나, 둘. 배고, 배고 빠진다. 아, 맞고. 아, 막, 막, 막기가 이겁니다. 스페이스. 하나. 아싸! 하나, 둘, 셋, 배고! 맞고! 게임패드 가만히 있어! 이 자식아, 진동 일으키지 마. 배고 빠진다! 좋아, 진짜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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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어, 쥐었다. 아, 이제 알았다. 이거 알았는데. 아, 두 개 동시에 누른 거였어, 마우스. 하나, 둘, 셋. 배고 빠진다. 맞고. 하나, 둘, 셋. 좋아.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하나, 둘, 셋. 막고. 아.
하나, 둘, 셋. 아, 먹다. 둘, 셋. 자, 빠지고. 하나, 둘, 셋. 죽어라, 아버지! 아짜! 빠지고요. 오, 아버지 화났다. 아버지? 아, 아버지! 자, 샷건. 빠지고! 아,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오!
Die here.
와, 궁극기였어, 이게?
You ain't getting away.
아. 하나,
Oh, 둘. Got himself a gun.
셋,
You know how to use that?
셋. 어이, 진짜, 아, 아버지! 아. 아. 아.
That is not groovy.
하나, 둘, 셋. F, 좋아. 빠지고, 하나, 둘, 셋. 빼고 빠지고, 맞고. 아, 정말.
Get You gonna die!
어디야? 아, 제발 좀. 하나, 둘, 셋. 자, 빠지고. 하나, 둘, 셋. 빠지고. 하나, 둘, 셋. 빼고 빠지고. 뭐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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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여기까지 오면 돼. 여기까지 오면 돼. 아. 여기까지 오면 돼. 여기까지 오면 돼 말이야. 아, 정말. 아버지 화났다. 아, 아버지 화났다.
하나, 둘, 셋. 대고. 하나, 둘, 셋.
Your head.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하나, 둘, 셋. 배고 빠지고. 맞고.
Your head.
오, 깜짝이야. 하나, 둘, 셋. 배고 빠지고.
Your head.
또 피했다. 아. 저 분명 저거 쫙 벌린 거 그거야. 부. 하나, 둘, 셋. 배고. 맞고. 어, 뭐야? 이거 맞았어? 왜? 아, 이럴 수가.
You gonna die.
장전. 셋. 죽어, 좀! 죽으세요, 할아버지! 아, 봐.
Yes.
오, 씨! 어우야! 장전. 장전. 뛰어, 까시, 그냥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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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거야? 뛰어, 뛰어, 뛰어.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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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이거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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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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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했어. 어, 야, 야, 씨, 씨, 짜, 짜, 이게, 짜, 짜, 야.
Do me a favor and stay dead.
아, 아, 끝났다.
아, 정말. 와. 이야, 씨. 야, 씨. 아, 네, 아, 아, 아까 그거, 아, 그거 아까 끝난 거였잖아. 아. 야, 자, 총을 엄청 쐈네. 아, 이럴 수가. 아. 아, 여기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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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을 거 없나, 여기? 뭐야, 구급약! 아, 이럴 수가. 아, 회복. 아, 여기 있었구나, 구급약이. 아, 여기 있었어, 구급약. 잘 봐야 돼. 여기 또 뭐 먹을 거 있나. 야, 아버지 정말 독하다, 독해. 후씨. 아, 아, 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잠깐만, 이거를, 아마, 이거? F. 오, 전기톱! 오! 야, 나 이거 있으면 무적이겠다, 이거. 오! 됐다. 오! 아, 정말. 하, 자, 여기 열었다. 세이브하자, 세이브하자. 아, 세이브가 필요해, 세이브. 여기 어디야?